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양궁맨입니다. 오늘 쉬는 날인데 이렇게 양궁장에 나온 이유는요, 특별한 일이 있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 일이 뭐냐면 제가 특별한 소포를 하나 받았어요. 확인해 볼게요 같이. 어, 이렇게 일본에서 온 어, 소포를 받았는데, 저 지금 재팬이라고 적혀있죠. 제가 한번 사실 한번 뜯어봤는데 여러분이랑 같이 보려고 다시 예쁘게 붙였습니다. 일단 편지 한 통이랑 짜잔, 여러분 뭔지 아세요? 이게 크래커 캡인데 색깔이 영롱하죠. 원래 이렇게 파, 색깔이 파란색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직접 만드셨다고 하세요. 제가 instagram으로 이제 게시물 보고 아, 예쁘다고 댓글 남겼더니 친절하게 보내주셨거든요. 보내주신 니시무라 씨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활에다가 예쁘게 꽂아서 쓰겠습니다. 편지가 있는데요. 편지 한번 읽어볼까요? 어, instagram에서 메시지를 주고받고 너무 감사합니다. 질문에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서로 기술과 지식을 공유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글을 남겨주셨고요. 또 한글로 번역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서로 힘든 상황이지만 함께 극복하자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요. 그럼 이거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활에. 네, 여러분, 네, 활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크래커 캡을 뺄 때는 이렇게 볼펜 같은 거 있죠. 그걸로 안쪽을 눌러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동그란 점 있죠. 이 점을 눌러줘서 빼면 됩니다. 그냥 되게 간단합니다. 눌러서 빼면 이렇게 쉽게 떨어졌죠. 자, 그리고 색깔 비교해 볼게요. 예쁘죠? 파란 색깔. 직접 만들으셨다고 해요. 한번 껴볼게요. 짜잔. 어우, 파란 색깔 예쁘죠? 크래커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자, 크래커 이거 과연 뭘까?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알고 보면 되게 재밌는 장, 그런 장비예요. 양궁은 일단 일정하게 당기고 내가 쏴야 되는 그 표적에다가 항상 일정하게 가운데에다 꽂아 넣어야 되죠. 근데 어떨 때는 적게 당겼다가 어떨 때는 많이 당겼다가 그러면은 화살이 왔다 갔다 하겠죠. 적게 당기면 활이 약하기 때문에 아래로 갈 것이고, 많이 당기면 활이 세지기 때문에 더 멀리, 더 위쪽으로 날아가겠죠. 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크래커가 존재합니다. 사실 남자분들께서는 이제 군대 가, 다녀오신 분들은 아, 크리커 조절한다고 하죠. 근데 그 총 쏠 때 그 크래커 의미랑은 조금 다릅니다. 자, 양궁 크래커의 원리에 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화살을 끼우죠. 이때 크래커를 올려둡니다. 자, 이렇게 올려뒀죠. 활을 당긴다고 가정하고 제가 화살을 뒤쪽으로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당겨지죠. 내 팔 길이만큼 이 크래커를 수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쭉 당겨 들어왔을 때 힘을 계속 쓰는 거죠. 힘을 계속 쭉 조금씩 조금씩 당기다가 이게 크래커가 떨어질 때 이때 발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처음에 초보자들이 크래커를 어, 부착을 했을 때 이 소리를 듣고 소리를 듣고 쏘게 되는데, 나중에 숙달이 되면은 그 활에 전해지는 진동 혹은 나의 감으로 이, 이 정도 당겼을 때 빠진다라는 감으로 쏘기 때문에 항상 일정하게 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비를 달고 나서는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겠죠. 근데 처음에는 이 장비를 달고 나면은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걸 사용하다 보면은 점점 더 실력이 느는 걸 느껴지실 겁니다. 아, 선물 받은 크래커 캡을 교체를 해봤고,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왜 여기 달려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God is nothing bless you.
네, 여기까지 크래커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크래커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크래커는 이제 중급자로 넘어가셨을 때 이용하는 장비입니다. 초급자들은 아직 정확하게 내 위치가, 내 앵커 위치가 정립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크래커가 있으면은 더 오히려 못 쏘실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숙달이 된 상태에서 이 크래커라는 장비를 달기를 권장드리고요. 이 크래커를 맞추기 위해서는 혼자서는 좀 힘들어요. 처음에는 정확하게 내 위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보다 좀 더 상급자, 그리고 좀 더 양궁을 오래 하신 분들께 부탁하셔서 크래커 위치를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릴게요. 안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신 뒤에 주변에 아무도 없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서 한 사람이 봐주시면 됩니다. 쏘는 게 아닙니다. 당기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당겨주시고요. 이렇게 당기고 나서 내 어느 정도 내 위치에 들어왔다 싶을 때 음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주는 거예요. 좀, 좀 창피한데. 네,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주면은 뒷사람이 볼 때 그 위치를 기억하고 크래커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당기실 때는 크래커를 꽂지 않고 당기고 나서 그 위치에 맞춰서 이제 크래커를 위-, 옮겨 놓고 크래커를 끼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당기는 거죠. 이제 적정한 위치에서 이제 빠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맞춰가는 거죠. 뒷사람도 되게 중요해요. 당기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뒷사람도 이, 이 사람이 지금 편하게 당겼다, 지금 딱 이 위치에서 크래커가 빠졌다 싶으면은 이제 거기 위치에 맞춰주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 몸에 맞는 크래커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크래커가 있음으로써 항상 일정하게 당기게 해주는, 어, 예를 들어서 고무줄 있죠. 고무줄을 조금 당기면은 조금 나가고, 고무줄을 쫙 멀리 당겨서 놓으면은 멀리 날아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활도 마찬가지예요. 활도 조금 당기면은 적게 날아가고 많이 당기면 많이 날아가요. 그래서 항상 똑같이 일정하게 당기게끔 해주는 거죠.
이렇게 일정하게 당기고 슈팅을 해야 됩니다. 양궁 같은 경우는 저기 칠십 미터 멀리 있는 표적 안에 가운데 십 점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엄청 작은 오차도 용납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일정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크래커를 맞추셨다. 그 이후에는 잘 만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내 몸에 익지를 않아요. 그래서 맞췄다 싶으면은 거기에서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하시면은 좀 더 경기력이 나아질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재밌는 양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양궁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게끔 도움이 되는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양궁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